안녕하세요, 박달봉입니다. 어, 오늘은 총 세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. 이번 달 처음으로 오랜만에 십만 원 넘겼네요. 십만 삼천칠백이십구 원이고요. 일월 마지막 날에 처음으로 두 자릿수 수익 냈네요. 어, 일단 어제 영상이 없었던 이유는 어제는 잃지도 않고 벌지도 않고 거의 뭐 수익금이 뭐 아예 거의 본전이라서 딱히 영상 안 올렸고요. 오늘은 제가 매매한 거 보여드릴게요. 오늘 제일 먼저 했던 종목은 엘앤씨바이오고요. 일봉상 얘가 오늘 신고가 가기 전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보시면 오전에 이거 제가 지금 며칠째 따라다녔거든요. 지금 며칠째 이렇게 따라다녔는데 이날 많이 모았는데 슈팅 안 줬고 횡보하고, 이날 또 슈팅 줬다 횡보하고 슈팅 줬다 횡보하고 어제 좀 쉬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이거 보니까 딱 이렇게 이제 시, 어제 엔엑스티 좀 올려놓고 오늘 신고가를 딱 돌파하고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어 여기 손절 라인 잡고 한번 사봐야겠다면서 밑으로 쫙 한 육백만 원 정도 걸어놨는데 딱 한, 한 타점만 체결되더라고요. 그리고 뭐 이 퍼센트 넘는 수익을 줘서 에이 이거 뭐 오십만 원 돈도 안 되는데 그냥 팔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얘를 쭉 잘 올라갔다가 여기 눌림 줄 때 어, 이때 이제 지수 빠지면서 막 받았습니다. 받고 일단은 오늘 수익이 없어서 생각보다 약수익에 좀 팔고 나머지를 좀 장마에 들고 가자 했는데 너무 안 움직이길래 여기 팔았거든요. 예, 파니까 이제 슈팅이 빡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여기 고점을 뚫어줘서 여기 한번 살짝 잡았다가 밑에 건 체결 안 되고 또 한 타점만 체결돼서 그냥 팔았고요. 그리고 뭐 마지막에 뭐 좀 잘 올라갔더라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 드디어 거의 뭐 제가 이래 오래 따라다녔는데 오늘 딱 시세를 터뜨렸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올라서 이제 내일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해서 이거 또 내일도 한번 관심 있게 볼 거고요. 어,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던진 이유가 제주 반도체를 집중하려고 이제 오늘 오전 보니까 반도체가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. 그래서 제주 반도체가 거의 뭐 한 그 뭐 신고가, 이미 신고가고 해서 이제 여기 거래대금도 한 일조 정도 터질 것 같고 해서 여기 이제 신고가 부분 뚫었고 여기 이제 여기 저점 나왔죠. 이제 저점 나오고 위에서 놀길래 한번 모았다가 생각보다 잘 안 가서 일단 팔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도 한번 이제 얘네들 엘앤씨 바이오보단 얘가 그래도 거래대금 많으니까 좀 집중해 볼까 해서 엘앤씨바이오 던지고 사봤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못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던지니까 마지막에 좀 올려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 먹고 나왔고, 어, 마지막에 한라캐스트 이건 제가 너무 늦게 발견해가지고 오늘 여기 계속 수상하다 생각했는데 이게 신고가였거든요. 신고가 여기가. 그래서 수상하다 봤는데 결국은 올렸다가 좀 빠졌더라고요. 근데 여기를 지켜주고 돌려줬던데 만약 여기서 제가 발견했으면 아 제가 좀 주웠을 텐데 너무 늦게 발견해서 그냥 십만 원 맞추기 위해서 이 살짝 한 타점만 살짝 샀다가 뭐 일 퍼센트 넘게 수익 줄 때 먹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뭐 딱 십만 원 맞추기 위해서 그냥 산 거라서 별 의미 없는 매매네요. 그리고 좀 많이 갔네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수익을 냈고 오늘 딱 십만 삼천 원 먹었네요. 아, 이번 달에도 거의 뭐 또이또이 해가지고 그냥 뭐 보시면 삼십만 원 벌었는데 정말 요새 돈 벌기가 너무 힘드네요. 저만 시장은 좋고 다들 잘 버는데 저만 못 버는 것 같고 빨리 멘탈 회복하고 자신감 가져서 좀 비중이 좀 크게 들어가서 좀 빨리 좀 하루 일당 먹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빨리 저는 최대한 자신감을 찾고 한번 비중 늘리는 연습을 많이 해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그러면 내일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 월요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